여러분 안녕하세요. 선거 이슈에 대한 정확한 선거 정보를 제공하는 사실은 이렇습니다입니다. 오늘은 이른바 배춧잎 투표지에 대한 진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른바 배춧잎 투표지는 지역구 투표용지 하단에 비례대표 투표용지가 겹쳐서 인쇄된 투표용지를 말하는데요. 사전 투표용지는 잉크젯 프린터로 인쇄하기 때문에 잔영이 찍힌 인쇄지는 존재할 수 없다며 인쇄기를 통해 대량 인쇄된 가짜 투표지라는 의혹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보시는 바와 같이 투표 사무원이 이미 출력이 완료된 지역구 투표용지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붙잡고 있던 과정에서 상당히 긴 비례대표 투표용지가 나올 때 지역구 투표용지가 안쪽에 말려 들어가는 경우 일부 겹쳐 출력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선거소송 과정 중 100배 현미경을 통해 인쇄 상태를 확인하고 잉크 내 존재하는 금속 성분을 분석한 결과 이른바 배춧잎 투표지는 투표용지 발급기와 같은 잉크젯 프린터 형식으로 인쇄되었다고 판명되었습니다. 대법원도 이른바 배춧잎 투표지가 위조된 가짜 투표지라고 보기 어렵다고 판결했습니다. 앞으로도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 관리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